자, 가을 아이보리, 세일러의 사계 가을 아이보리 가져왔습니다. 너무 빨리 이걸 공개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너무 많이 팔리는 만년필이고 너무 인기가 좋았던 제품이고요. 어, 정말 충격적인 만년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우리가 흔히 어, 만년필을 쓴다 하면 고정관념이 있어요. 만년필 업계에 보면 어, 내가 만년필을 한번 써봐야지 라고 오는 분들은 대부분 그냥 이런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아저씨 같은 만년필, 그냥 검은색의 금장 이런 만년필. 펜촉은 뭐 찍어 쓰든지 아니면 컨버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뭐 한다고 하는데 그들만의 세상이죠. 근데 preppy 만년필이라든지 알록달록한 만년필들이 막 발매되면서 정말 그 문구와 약간 문구와 그 만년필 사이의 경계들이 조금씩 조금씩 패션이라는 개념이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쯤에 이렇게 센츄리 만년필이 발매되면서 야, 만년필이 정말 예쁘구나, 만년필이라는 게 정말 편리하구나, 이런 개념이 생겼어요. 그래서 플래티넘이 사실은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던 게 preppy 만년필하고 센츄리 만년필 같은 느낌 때문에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죠. 그리고 뭐 우리가 흔히 요즘에 알고 있는 뭐 라미 브랜드라든지 뭐 이런 게 패션 쪽으로 뭐 아직도 뭐 사골 우려먹기로 계속 나오고 있지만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세일러라는 브랜드는 그, 그걸 망치로 막 깨부셨어요. 다 망치로 깨부신 만년필 중에 하나가 어, 레쿨레라는 만년필이 있고요. 레쿨레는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할 거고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리뷰를 한번 할게요. 레쿨레. 레쿨레라는 만년필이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이렇게 사계 만년필입니다. 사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가장 인기가 좋은 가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을하고 겨울이 가장 인기가 좋아요. 근데 가을이라는 만년필을 제가 왜 보여드렸냐면요. 이게 정말 정말 망치로 다 깨부신 만년필이에요. 업계 전반의 모든 만년필 업계에서 만년필은 패션이다, 만년필은 재밌다 이런 개념이 있었는데 가을이 많이 팔리게 된 계기가 이건 나만 썼으면 좋겠다라는 개념의 만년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은데 어? 이거는 내가 좋은 만년필하고 인-, 인스타라든지 뭐 이런 데 올릴 수는 있어도 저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분들은 많지 않았을 거예요. 실제로. 왜냐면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가을의 특징이 뭐냐면요. 밤에 들고 다니는 등불 같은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두운 밤길에 등불을 들고 다니면 환해지죠. 자, 펜촉을 뽑을게요. 제가 펜촉을 뽑으면 자, 캡이 환해지지 않았나요? 자, 다시 껴볼게요.
어두워지죠. 환해지고 어두워지고 환해지고 등불을 껐다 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왜 그러냐면 이게 반투명이라 그래요. 바디가 은근히 비추는 반투명이기 때문에 펜촉을 꼽는 순간 어두워지고 펜촉을 뽑는 순간 환해집니다. 환해지면서 나오는 게 금펄이에요. 이 펄들이 쫙 비추는데 어느 세상 누가 이런 만년필을 만듭니까? 그게 이게 나온 지 꽤 됐어요. 근데 이 만년필이 나오자마자 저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듯한 느낌의 아름다움이 있었어요. 와, 역시 일본 애들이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드는구나. 이게 만년필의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세일러가 만들어낸 게 어마어마한 만년필의 그 컬러감을 가진 만년필을 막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세일러 애들은 모르겠어요. 밤에 잠 안 자고 뭐 하는지. 저처럼 이렇게 막 밤에 잠 안 자고 뭔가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어떻게 보면 세일러가 참 대단한 게 잉크도 뽑아내는 게 어마어마하지만 만년필 컬러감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세일러의 가을 만년필은 제가 입이 아파도 부족할 정도로 물어봐요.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세일러 사장님, 세일러 사계 가을 생각하고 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만년필하고 이거하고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래요. 제가 팔고 싶으면 전 다른 거 권할게요. 왜냐면 분명히 다른 걸 사게 되면 이건 나중에 이걸 또 사게 되니까. 이건 분명히 어, 이건 사게 돼요. 분명히. 그래서 제가 추천했던 만년필이 사계 가을입니다. 가을은 정말 아름다워요. 보시면 프로기어 슬림라인의 바디 기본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바디가 작아요. 십사 케이 펜촉이 작기 때문에 펜촉에 맞춰서 나와서 작아요. 하지만 저도 지금 십사 케이 프로기어 슬림라인을 몇 개씩 갖고 있지만 쓸 때 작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요. 왜냐면 만년필이라는 거는 손에 힘을 빼고 써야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쥐고 사용해야 되는데, 금속 만년필 갖고 있는 분들 손목 통증 있죠. 가을 아이보리로 제가 많이 인도했습니다. 이거 전도했어요. 제가 항상. 이게 참 이게 죄송한 얘기지만 이거 워터맨 쓰는 분들한테 제가 정말 많이 전도했어요. 금속 만년필 쓰는 분들이 아, 손목이 아파서 그러는데 잉크를 바꿔야 되나요? 만년필을 바꿔야 되나요? 그럼 제가 항상 얘기한 게 사계 가을 아직도 안 써보셨어요? 야, 은혜 갚은 악 아직도 안 써보셨어요? 이런 얘기하면서 전도를 많이 했던 게 엠에프촉이에요. 엠에프촉 써, 써본 분들은 어? 유럽 만년필 쓰다가 세일러의 엠에프촉 쓰면 어? 이것도 괜찮네? 하고 들어갔던 촉이 엠에프입니다. 거기에 금촉이에요. 이 비슷한 가격으로 스테인레스 스틸 촉을 썼던 분들이 비슷한 가격에 금촉을 쓰는 거예요. 십사 케이. 그리고 바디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걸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세일러 사계는 다 모은 분들하고 사계 쓰다가 이십일 케이 쓰다가 지금 케이오피를 실사용으로 쓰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참 전도를 잘했죠. 자, 그래서 바디는 프로기의 slimline 바디이기 때문에 부족할 것 같지만 충분한 바디. 이십일 케이 쓰는 분들은 분명히 부담스러워서 다시 내려오게 되는 만년필이 사계 가을 시리즈가 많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건 안 올려도 되는 이유가 이거, 이거 영상 올려도 어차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판매량이 뭐 영향을 미치고 그러지도 않아요. 저희 고객님들은 다 대부분 이걸 샀어요, 거의. 보면 이에프촉하고 엠에프촉이 발매됐어요. 처음에 엠에프촉 발매됐을 때 유럽 만년필을 많이 끌어들여 갖고 그분들이 엠에프촉을 쓰다가 세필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에프촉을 쓰게 됐습니다. 세일러의 이에프촉은 제가 와, 입이 아플 정도로 할 얘기가 많은데, 자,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서 일본 브랜드의 이에프는 세일러가 최강입니다. 다른 촉을 쓸 거면 다른 브랜드로 가셔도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센츄리도 많이 갖고 있는데 센츄리는 초극세필 유이에프 촉하고, 어, F촉 이상으로 쓰실 거면 센츄리 괜찮아요. 근데 이에프? 그럼 무조건 세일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저는. 그리고 세일러가 이에프 촉이 가장 강점이기 때문에 세일러는 무조건 이에프라는 개념을 제가 아직도 못 버리고 있는데 그걸 버리게 해준 게 엠에프촉이에요. 그것도 저는 레쿨레라는 기본 그 저가 만년필로 부르기도 좀 그렇네요. 저가도 아니고 약간 중저가 만년필? 그 레쿨레를 쓰다가 엠에프촉에 빠져서 엠에프촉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서 엠에프촉이라는 촉으로 처음에 발매됐는데 사계는 가을은 지금 이에프촉으로도 발매됐다는 거. 그리고 금펄 들어있고요. 바디가 정말 예뻐요. 그 이런 놀이들도 할 수 있는데 바디 투과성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와, 이 등불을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바디가 그렇다고 뭐 약하지도 않아요. 이거 깨져서 저한 들고 온 분들은 한 분도 못 봤습니다. 뒷부분이 깨진 분들은 봤어요. 막 떨어뜨리거나 막 그래가지고 떨어뜨리, 뭐 뒷부분이 깨진 분들은 봤는데 앞부분이라든지 캡 부분이 망가져서 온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이거 아, 떨어뜨려서 한 두 분인가 있었구나, 예전에. 왜냐면 그만큼 많이 갖고 다닌다는 얘기예요. 책상 위에서 얌전히 쓰는 만년필이 아니고 돌아다니면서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아, 누군가는 내 만년필 한번 보여주고 싶어. 너무 이쁘다는 거. 하지만 나 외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만년필이 사계입니다. 왜냐면 이건 나만 즐기고 싶은 만년필이에요. 그래서 사계 가을을 제가 가져오면서 입이, 입이 아프도록 지금 얘기하는 이유가 정말 이뻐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도 한번 꺼내보세요. 등불을 한번 다시 한번 비춰보세요. 이 등불. 자, 야, 이게 안 이쁘다고요, 이게? 등불이? 그래서 이 사계 가을은 무조건 어, 저한테 오늘부터 물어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사계 가을 만년필을 사야 됩니까? 겨울을 사야 됩니까? 물어보면 저는 무조건 얘기해요. 가을은 일단 가지고 시작하세요 라고.
네, 가격대가 금촉이기 때문에 안 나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만년필 하나만큼은 금촉을 하나 산다, 내가 인생에서 금촉을, 금촉 만년필을 하나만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은 무조건 사계 가을 아이보리를 권장합니다. 그것도 내가 필기량이 많은 사람이다 그러면 엠에프촉을 사시고요. 필기량이 별로 없는데 나는 세필을 좋아한다 하면 이에프촉을 사세요. 근데 나는 필기량도 많고 이에프촉을 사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구매하세요. 왜냐면 보증서가 들어있잖아요. 만약에 쓰다가 펜촉이 조금 뭔가 퍼스트메이트 제품은 그래요. 컨버터 카트리지 다 들어있고요. 보증서 들어있고 설명서 들어있습니다. 보증서가 한글 보증서 카드가 있으면요, 무조건 퍼스트메이트 에이에스, 에이에스 보내세요. 지금도 가을 아이보리가 만약에 내가 아 이거는 내가 성능이 조금 뭔가 저하된 느낌인데 예전에 처음 쓸 때하고 다른데 그러면 에이에스 보내시면 돼요. 무조건 보증서 꼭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거 가을 아이보리는 제가 진짜 권장하는 만년필입니다. 이거에 대한 단점이 있다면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자신이 있어요, 이건. 왜냐면 제가 뭐 어떤 만년필이 장점이 있다, 단점이 있다 뭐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세일러의 사계 시리즈 중에 가을에 대해서 단점 있는 분, 단점 알고 계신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이거 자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를 하나 갖고 있다가 이거 어, 캡 때문에 제가 캡을 잃어버려 가지고 지금 저 뭐야 바디만 갖고 있거든요. 근데도 지금 못 버리고 있어요. 계속 이거는 하나를 새로 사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 만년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저는 처음에 샀어요, 나오자마자. 그래서 엠에프촉으로 사, 샀는데 아까워서 지금 못 쓰고 있고, 지금 막 뭐 이런 만년필들을 많이 갖고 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년필 중에 하나가 사계 가을 아이보리입니다. 이 아이보리에다가는 어떤 잉크를 넣어야 되냐면요, 이렇게 마뇨 잉크 막 뭐 후지라든지 뭐 히노키 아야메 뭐 이런 이번에 나온 그 마뇨 잉크라든지, 아니면 시키오리 잉크들 중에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리큐차, 사쿠라모리, 그리고 뭐 오쿠야마, 그리고 푸른 빛깔의 대명사인 소우텐 뭐 이런 잉크들 넣어주면 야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진짜 너무 시간이 빨리 가서 아, 아 근데 공부하는 학생들한테는 가을 아이보리보다는 다른 걸 권장할게요. 왜냐면 공부 못해요. 이거 바라보고 이거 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거 분명히 산 사람이나 갖고 있는 사람 지금도 이거 하고 있을 거야, 분명히. 이거 하지 마세요, 절대. 자, 현혹됩니다. 세일러 만년필은 정말 무서운 만년필이에요. 자, 여기 클릭해서 한번 보러 가보세요. 없는 분들은 한번. 자, 딴 데서 사면 펜촉 부러집니다. 자, 보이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